아니, 이 형 뭐해, 이 형. 그치! 와, 비에이라. 와, 너무 맛있는데? 사실 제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너무 이제 피파 게임이 안 되니까 계속 진짜 좀 피태기가 왔나 보다 진짜. 사람들은 이제 열심히 이제 치고 나가고 있는데 나는 열심히 한 만큼 좀 안 돌아와 생각보다. 피파 잠깐 쉬고 다른 게임 해보는 거 어떨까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나도 그러고 싶어. 피파만 말고 다른 게임도 하, 하고 싶고, 나 운동하는 것도 올리고 싶고, 어디 놀러 가는 것도 올리고 싶은데 돈을 버는 수단이란 게 묶여 있으니까. 제가 저번에 토요일 날에 좀 라이브에서 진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laughs> 어, 좀 진지한 얘기를 방송에서 했었는데, 제가 이제 단일팀하고 막 팀가라고 그런 거에 좀 현타가 와가지고 유튜브 하는 거랑 더 이상 이제 좀 팀가를 안 하고 싶어요. 당분간은 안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밀란을 열심히 맞추고 있었는데, 음, 좀 뭔가 그게 있잖아. 다른 형들은 이제 다 게임도 잘하고 이제 막 피챔도 가고 그러는데 아직 나는 피챔을 한 번도 못 가봤잖아. 그래서 나는 좀 이제 이번 시즌만은 좀 피챔을 가보고 싶어 진짜. 이번 시즌은 지금 이십사 일 정도가 남았잖아요. 이번 시즌에 지금 피챔을 찍는 게 목표고, 그래가지고 잠깐 진짜 지금 본캐 밀란을 하고 있는데 영드컵도 지금 계속 미뤄지고 있어. 지금 스케줄 바빠가지고. 그래서 밀란 보강을 언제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잠깐 이번 시즌만 성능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벨링엄 영입했습니다. 성능팀이라고 해도 뭔가 딱 토츠 하나 들어가주니까 좀 풋풋하지 않나? 막 생기가 돌아 팀에. 아, 사실 벨링엄 오진 도전을 한번 했다가 터져가지고 현재 삼진인 상태인데, 아니 그래도 벨링엄 좋던데? 아니 다들 왜 벨링엄 쓰는지 알겠어. 토츠 벨링엄. 이제 새로 나온 신상 토츠 벨링엄이고, 어, 페이스 이백오십이, 슈팅 이백삼십육, 패스 이백사십삼, 민첩성 이백오십사, 수비 이백이십삼, 피지컬 이백이십삼 나온 우리 토츠 벨링엄 영입했고, 아니 얘가 마에스트로 수부를 달고 나와서 여러분들 가속, 결정력, 짧게 드리블, 뻘컨을 올려줘가지고, 아니 체감이 개좋아 얘가. 진짜 체감이 돌았어요. 굴리트급이야 진짜. 드리블 뻘컨이 올라가니까 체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 난 솔직히 난 드리블 뻘컨 올라가는 선수 좋거든? 아니 마에스트로 수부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속도 올려주고 결정력 올려주고, 짧게는 솔직히 모르겠고 드리블 뻘컨 올려주니까 아니 마에스트로 수부가 생각보다 되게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점수를 열심히 올려볼 거예요. 일모에서 제가 점수 진짜 열심히 한번 올려보자. 오늘은 칠십만 점 가볍게 오늘 돌려서 칠십만 점까지만 가보자 오늘은.
볼게 이번에. 좋았다. 여러분 혹시 뭐 게임에 관한 꿀팁 줄 게 있다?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이번만큼은 초보 잠보기 때문에 에이아이인 것 같은데? 골 먹히고 나갔나? 내가 봤을 때 한 골 더 박으면 나갈 것 같거든 상대. 내년부터 그 뭐야 성인이니까 좀 다른 활동도 많이 해보려고. 진짜 아직 고딩이어서 나도 못하는 게 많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그걸 못하니까 내가. 또 졌네 이거 이거. 아, 아 여러분들 그냥 잠깐 쉴 겸 우리 그냥 해축이나 좀 보러 갈까? 해외 축구 좀 봐가지고 실축을 게임에 반영해보는 거야. 그럼 조금 이기지 않을까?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여러분들 이거 왜 이래? 왜 영상 안 틀어져? 왜 이래 이거 왜 no video 이거 왜 뜨는 거야? 한국에서는 시청할 수 없다고? 아니야 무슨 한국에서 시청할 수 없는 영상이 있어. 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볼 수 있어 여러분들? Express 브이피엔을 쓰면 된다고? 그게 뭔데? 어, 여러분들 일단 깔았거든? 여러분들이 깔라고 해가지고 깔았는데 그냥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깔았는데 아 그냥 앞에 이거 전원 버튼만 누르면 돼? 선택할 위치 누르고 이걸 연결하면 온라인 위치가 선택한 나라로 바뀌게 된다는 거지? 거의 한 백 개는 되겠는데? 연결할 수 있는 게? 런던에 한번 연결해보자. 이러면 이제 볼 수 있는 거지. 야 여러분들 뭐야 바로 돼버리네? 와 뭔데 이거. 이제 볼 수 있겠다 여러분들. 와 한국에서 못 보는 것도 이렇게 Express 브이피엔 쓰면은 바로 볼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와, 와 시칭 뭐야 김동완 미친. 와 게이머라면 필수 앱이라고 Express 브이피엔이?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 연결할 수 있는 국가가 구십사 개나 되고 Express 브이피엔이 내 데이터를 백 퍼센트 암호화 시켜가지고 특히 카페나 이제 공공장소에서 와이파이를 보호해준다는 거지. 딱 켜놓기만 하면 로그인이나 암호, 신용카드 정보 같은 게 보호되니까 편하네. 누가 계정 훔쳐갈 걱정 덜하겠다. 뭔데 그게? 이 링크 타고 들어가면 삼 개월 추가 무료 혜택 받을 수 있다고? 개꿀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분이 링크 띄워주셨는데 바로 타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까세요 그냥. 이거 개꿀이잖아 완전. 아 나도 잠보 채널 링크 타고 들어가가지고 삼 개월 추가 혜택 받아야겠다. 가. 나 진짜 공짜 선수들이 너무 무서... 와 얘는 뭐야? 무리성 눕방충이야 이번엔?
나이스, 좋았다. 아, 빨리 사만 찍어야 되는데 사만 되면 또 이벤트 해야지. 아, 진짜 크뚜. 와, 야, 토 나온다. 이 정도면 진짜 전부 다 크뚜기야 그냥. 벨링엄 좋은데 패스도 잘 찔러주고, 근데 체감도 나쁘지 않고 오히려 좋은 편이지 벨링엄이면. 나도 간다 이씨. 좋았다. 안 되면 누워버리고. 아, 이래버리면 이런 성능 향상에 전혀 도움이 안 돼요.
Drowning in the lost emotion,
나중에 크뚝 메타 끝나버리면 어떡할 거야.
crying like some kind of ocean from my eyes.
와, 오, 나이스.
But I got up out of the hopeless.
피케이다. 나이스. 어.
Yeah, I got over you last night.
편집도 거기 소속되냐고? 아, 홍은민 지금이라도 참가할까?
Wasn't it easy to believe I would be broken forever?
한 개라도 얻을까 나도? 아, 씨.
Thought I would never see the light.
와, 풀세도 안 해?
You didn't need me, so I went looking for somebody better.
오케이, 짜식이. 해보자 이거지?
Thought I'd be sadder, but I'm fine.
나이스, 좋았다. 루시우는 좋아 진짜. 아! 아, 미친. 아, 잠깐만. 아, 피케이. 아, 에바야, 피케이. 이쪽. 이쪽. 나이스, 맞다.
I watch my heartbreak go down.
나이스. 와, 간신히 막았다. 와, 이걸, 이걸 막아버리네?
My heartbreak go down the drain. My heartbreak go down the drain. I finally learned how to let go. I don't even feel the echo of your touch. I've never been so in control. Only love I need is mine. But wasn't it easy to believe I would be broken forever? Thought I would never see the light.